식객 허영만 화백이 맛집 방송을 하면서 맛있는 척한 적은 없다고 솔직하게 밝혔다. 십일월 이십구일 방송된 SBS 파워 에프엠 두시 탈출 컬투쇼에서는 만화가 허영만이 게스트로 출연했다. 스페셜 디제이로는 김민경이 함께했다. 이날 한 청취자는 맛없는데 맛있는 척하신 적이 있냐라고 질문을 보냈다. 먹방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 중인 김민경은 맛없으면 힘들다. 표정에서 티가 나기도 한다. 저희 뚱사를 오래 봐오신 분들은 입맛에 안 맞는다는 걸 아신다고 털어놨다. 맛집 기행 프로그램의 진행을 맡은 허영만 역시 맛있는 척한 적은 없다고 밝혔다. 이어 그는 그렇다고 맛없다고 솔직하게 얘기하진 않는다. 그 음식을 내놓은 분이 부엌에서 칼 들고 있지 않냐라고 농담을 던졌다. 허영만은 시청자분들이 스스로 판단하신다. 내가 괜찮네라고 하면 맛없는 거고 괜찮다 하면 반쯤 맛있는 것, 우와 뭐 이런 게 다 있냐라는 표현으로 구분하신다라고 자신의 숨길 수 없는 반응을 전했다. 한편 허영만 화백은 다양한 음식과 식재료를 주제로 한 만화 식객을 연재했다. 만화가 많은 사랑을 받으면서 그는 음식 전문가로도 이름을 알렸다. 이천십구년 오월부터 티비조선에서 전국 백반집을 소개하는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을 진행하고 있다.